혹시 알고 있나요? 뒤돌아서 가슴 치고 그댈 보내주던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 그 사람은
I need somebody, body, their hands on my body, body. Could be that somebody, body. Keep me satisfied.
와, 예술이네.
Keep me satisfied. Keep me satisfied. Keep me satisfied.
연해주의 항구 도시 블라디보스토크에 도착했습니다. 북녘 땅이 코앞이고 동해를 바라보는 우리와 가까운 곳이죠. 천팔백오십육 년 도시가 건설되면서 들어선 정교회 성당과 유럽식 건축물이 남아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유럽이라고 불릴 만큼 이국적인 정취를 느낄 수 있는데요. 십칠 세기 러시아 건축 양식으로 지은 블라디보스토크 기차역입니다. 블라디보스톡역이 시베리아 횡단철도의 시작이자 끝점입니다. 전체 길이가 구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에 달하네요. 소비에트 시절 해군 기지로 발전해 연해주의 경제 문화 중심지가 된 블라디보스토크. 도시가 한눈에 보이는 전망대를 찾았습니다. 소비에트 당시 흐루쇼프가 다녀간 다음에 이 만들어진 이 우리 같으면 이 전차죠, 전차. 아마 이 블라디보스톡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블라디를 볼 수 있는 그 일종의 교통수단인데요. 어, 한번 타보겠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Двадцать рублей.
Ага, пожалуйста. 천구백육십이 년 소비에트의 샌프란시스코를 만들겠다며 건설한 산악열차 푸니쿨라입니다. 러시아에서 소치와 블라디보스토크 단 두 곳에만 있다고 하죠.
산악열차라고 하지만 사십 초 남짓 이백 미터가 안 되는 구간을 운행합니다. Спасибо. До свидания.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도시에서 가장 높은 산, 아를린노의 그네즈다. 바로 독수리 둥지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독수리 전망대라고 부릅니다. 러시아 문자를 만든 키릴과 메포지의 동상도 보이네요. 역시 바닷가라 그런지 이 해무가 살짝 낀 게 뭐랄까요, 약간 몽환적인 느낌이 나네요. 십구 세기 동쪽으로 영토를 넓혀가던 러시아는 겨울에도 얼지 않은 항구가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찾은 곳이 바로 블라디보스토크인데요. 이곳 독수리 언덕에 오르니 블라디보스톡의 항구와 그리고 도시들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이 블라디보스톡은 말 그대로 러시아가 그렇게도 원했던 부동항이기도 합니다. 블라디보스톡, 동쪽을 가져라, 동쪽을 향해, 그 이름 그대로입니다. 군사적 요충지이자 무역항인 블라디보스토크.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러시아의 꿈이 실현된 곳입니다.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아르바트 거리. 거리의 화가를 만나거나 멋진 공연을 볼 수도 있습니다. 낭만이 가득한 곳. 여행자라면 누구나 들러가는 명소죠. 극동인 러시아에서 십구 세기 유럽풍의 건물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산책을 즐기고 있는데요. 마치 모스크바의 문화의 거리인 아르바트와 비교를 하기 때문에 블라디보스톡의 아르바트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놀라운 사실! 최근 블라디보스토크를 찾는 관광객 세 명 중 한 명은 한국인이라고 합니다. 오 년 사이 관광객 수가 무려 열 배나 늘었다는데요. 가깝고 항공권이 저렴한 데다 다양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마트료시카가 엄청 많습니다. 러시아의 대표적인 민속공예품 마트료시카. 나무로 만든 인형 속에 더 작은 인형이 들어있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Тоже хотите купить матрешку?
Нет, я смотрю, я преподаю детям, я сама умею рисовать и рассказываю детям, как это делать.
아, 아,
Я пришла посмотреть, какие есть матрешки, чтобы, может быть, ну, еще чему-то научить детей.
아하, 아. 관광객뿐만 아니라 러시아 사람들도 사랑하는 인형이죠.
Да.
여기저기 많이 걷다 보니 금세 허기가 집니다. 해산물로 유명한 중국 시장을 찾았는데요. 역시 블라디보스톡이라서 그런지 해산물을 파는 가게들이 많습니다. 야, 이 다양한 고기들이 많네요. 어우, 새우도 이 크기가. 와. 북태평양에서 오호츠크해까지 극동의 바다에서 건져 올린 해산물이 가득합니다.
Это вся местная рыбка.
Мест.
Камчатка, Сахалин, Магадан, Курилы,
아, 감사. Самая, да, популярная рыба.
горбуша. Ну, она более...
아,
Палтус хорошо берут, он жирный, вкусный, да. Вы должны попробовать в Владивостоке нашего местного камчатского краба. Свежего, вкусного, сочного. Ну, чтобы он свежий только был, не мороженый.
아, краб.
Угу.
Живой, значит.
Живой, да.
아.
Сейчас он как раз ловится у нас.
블라디보스토크 여행의 백미, 싱싱한 킹크랩 맛보러 갑니다. 냉동이 아닌 생물 킹크랩을 파는 식당인데요. 주말에는 자리가 없을 만큼 유명한 곳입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 굉장히 넓은데요, 이 식당이. 어, 근데 이 전부 다 이 해산물을 드시는 분들로 꽉꽉 차 있네요. 수조에서 살아있는 녀석을 꺼내는데요. 멀지 않은 바다에서 조업해 바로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무척 싱싱합니다. 오호츠크의 깊은 바닷속에서 건져 올린 킹크랩. 날이 추워지는 시월부터 제철이라 지금이 딱 맞을 때죠. 킹크랩을 먹기 위해 비행기를 탄다는 말이 이해가 갑니다. 보세요. 살이 꽉꽉 차있죠? 주문 즉시 손질한 후 오븐에 쪄서 소스를 찍어 먹는데요. Вау, супер! 와, такой большой краб. Я первый раз я вижу. 고소한 내장이 흘러넘치는 킹크랩. 크기도 어마어마합니다. 이 킹크랩 킹크랩 얘기를 하는데 이 진짜 그 크기가 어마어마하고요. 어우, 뭐 맛은 지금 보지도 않았는데 벌써 군침부터 도네요. 와, 예술이네.
아, 크기에 놀라고 맛에 더 놀랍니다. 어우, 다리가 너무 커서 한 입에 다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요즘 블라디보스토크의 킹크랩 가격은 킬로그램당 삼만 오천 원. 우리나라 반값인데요. 살아있는 생물일 경우 더 비싸집니다. 킹크랩 외에도 블라디보스토크 특산물인 곰새우와 연어까지 해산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여기는 천국입니다. 서울과 비슷한 크기의 블라디보스토크. 대중교통 요금이 싸고 인터넷으로 길 찾기도 쉬워 자유여행하기 좋은 도시인데요. 오늘은 택시를 타고 외곽으로 나갈 작정입니다. А, кстати, так в последнее время много корейских туристов, кажется, да?
Ну да, сейчас много природа, ну, море там, особенно едут там люди, ну, корейцы особенно едут на место бизнеса, такое место.
도심에서 이십 분 거리 토카레프스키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택시 요금 이백이십 루블, 약 사천 원 정도 거리인데요. 얼지 않는 바다, 출렁거리는 파도 소리가 듣기 좋습니다. 겨울엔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인데 오늘은 날씨가 참 따뜻하네요. 물때가 안 맞으면은 이렇게 지금 걸어서 갈 수가 없습니다. 멀리서 등대를 볼 수밖에 없는데 전 지금 운이 좋아서 쫙 걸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등대까지. 극동 러시아 최남단에 위치한 토카레프스키 등대입니다. 개척의 시대, 블라디보스토크는 동방의 불빛이었죠. 이미 이십 세기 초반에 이곳에 자리를 해서 이 부동항인 블라디보스톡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백 년 넘은 등대가 지금은 사진 찍기 좋은 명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очень приятно. Меня зовут Джун из Южной Кореи.
А, Кореи, <laughs> да, я, я с Питера.
О, из Питера?
Санкт-Петербург, да.
Да бросьте вы.
О, так далеко!
Переехал сюда.
Живем здесь сорок лет, он глупости говорит.
Уже сорок лет.
Конечно.
<laughs>
Да, это моя супруга.
А, красавица!
Да, красавица. сорок шесть лет командует мной.
Правда?
Он, да что он, полковник запаса, можно командовать?
아이고. Да. <laughs> 어.
Приезжаем сюда и ходим на котиков смотреть.
Вон котики, смотрите.
А, о, вот, вот, вот там.
Вот они. О.
음. 잔점박이 물범인데 추운 겨울 찾아오는 반가운 손님입니다. 군사적 요충지인 블라디보스토크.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외부인이 들어갈 수 없는 지역이 많았습니다. 우수리 해변은 좀 특별한 사연을 갖고 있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Что делаете здесь?
Фотографирую.
Да?
Красивый пляж, да, смотрю.
А,
Похоже на цвет моря, <chuckles> который отражается который отражается в солнце.
вот так, кстати, я тоже, да, об этом, да. Ага.
Но у него интересная история. На самом деле это мусор. Это да, это и это стекло- это морем обработанные стеклянные бутылки.
Мусор это? А,
Поэтому пляж и называется Стеклянный.
ага.
Да, такую красоту создала природа с невероятную, да.
Вообще невероятно, невероятно. 당시 버려진 유리병과 도자기가 십 톤이 넘었다고 하죠. 샴페인, 맥주, 와인병 조각이 자연의 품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돌이 됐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어이,
돌들이 조금 특이한 것만 고르긴 했는데 너무 예쁘네요. 네. <laughs>
여기 블라디보스톡 이제 가까운데 또 유럽 느낌도 나고 해서 네, 왔거든요. 그리고 또 해산물도 유명하다 해서 저희가 해산물을 다 너무 좋아해서 <laughs> 해산물 싸게 먹을 수 있다 해서 왔어요.
날씨가 계속 좋았으면 좋겠네요, 영하신 동안.
네, 네. 그러니까요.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도시의 어둠이 내리면 백만 불짜리 야경이 펼쳐집니다. 역사와 문화, 자연과 환경, 미식의 기쁨까지 천 가지 매력을 간직한 블라디보스토크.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